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감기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저거 뭐하는 인간인가 싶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그래갖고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있습니다. 원래 제가 이제 깨랑깨랑한 이런 목소리로 방송을 찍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도중에 막 또 기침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요. 또 열받아가지고 막 목소리가 또 높아지다 보면은 목에 또 무리가 가지 않습니까? 그것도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정청래랑 이재명 양쪽에 지금 이제 갈등이 어마무시합니다. 우리 그 정청래 같은 경우도 어지간한 인물이 아니죠, 그렇죠? 하면 한다, 뭐 약간 요런 주의다 보니까 이재명과 계속 사사건건 지금 이제 붙고 있는데, 결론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보기에는 정청래 쪽이 이재명보다는 훨씬 더 우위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정청래 같은 경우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정청래랑 김어준, 문재인 요렇게 이제 같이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릴 유시민이까지 같이 합세를 갖다가 하고 있고, 이재명 쪽에 같은 경우는 사실상 사람이 딱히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그 원내에서 지금 이재명의 목소리를 내주고 있는 사람이 이언주인데, 이미 이제 이언주라고 하는 석자를 딱 듣자마자 가슴이 확 답답해지잖아요. 아이고 마 저거 뭐 하겠냐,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그 권력을 현재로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 말고는 딱히 이제 그 이재명 쪽에서 어떻게 대처를 제대로 못 하고 있고 그리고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양쪽의 이제 그 전쟁에 대해 가지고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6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해 놨으니까요. 당첨 확률이 거의 뭐 한 7, 80% 됩니다. 뭐 거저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부분에 어떻게 또 참여하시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이재명과 정청래 양쪽 사이에 이제 그 갈등, 그 갈등의 핵심적인 어떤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 바로 유촉새 유시민이인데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유시민 같은 경우는 선동가죠. 뭐 공부는 나름대로 많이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책도 많이 읽었을 거고, 그런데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지식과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어떤 것들을 정치적인 목적만을 위해 가지고 A가 답인 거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제 우리가 뭐 승리하기 위해서는 B라고 하는 거짓말이 필요하면 기꺼이 B라고 하는 얘기를 C라고까지 할 수 있는 진짜 그런 C 같은 인간이 유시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보니까 정성호 발언은 망언이며 모욕적이래요. 그래갖고 막 유시민이가 작심 비판을 했다라고 하는데, 정성호가 무슨 소리를 했길래 저렇게 또 길길이 날뛸까? 정성호 발언을 한번 볼까요? 모든 검사를 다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 이 얘기가 유시민이가 듣기에는 검찰개혁을 주장해온 사람들을 모욕하는 망언이며 민주당의 정신을 배신하는 것이다 이러는데 정신이 이상한 사람 아닙니까?
아니 당연한 거죠. 모든 검사가 어떻게 다 나쁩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다 나쁠 수가 있어요? 모든 검사가 다 나쁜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체가 마팅이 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유시민이가 마팅이 지금 가 있다니까요. 정성호 같은 경우는 적어도 검찰개혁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 자체를 악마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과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 그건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검찰이라는 것 자체를 없애버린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수사 시스템에 엄청난 뭐 타격이 될 수가 있다. 혼란이 될 수 있다. 다 맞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시민이가 봤었을 때는 저게 모욕이며 무슨 뭐 망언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본인이 이제 뇌 자체가 모욕이니까. 본인의 뇌 자체가 인류에게 망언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해요. 그런데 그렇게 검찰개혁을 하면 국민 인권 보호가 안 된다고? 무슨 그런 얘기가 있나? 지금까지 조국 사태 때부터 시작해서 서초동에서 어마어마한 집회를 했던 그 모든 시민을 모욕하는 발언이다. 저는 망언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정말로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대한민국의 수사 시스템에서 검찰이라고 하는 걸 없애는 게 어떻게 인권에 도움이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검찰이 왜 있어야 되는 거죠? 경찰에서 수사가 제대로 안 되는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왜? 검사가 되는 게 훨씬 어렵고 훨씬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법적인 지식까지도 알아야 되거든요. 경찰관은 그 뭐라고 할까? 세계관 자체가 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검찰이 할 수 있는 수사가 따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수사를 하라고 검찰이 있는 것인데 그거를 없애버리게 된다면 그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게 인권을 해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도대체 생각을 해야 검찰을 없애야지 인권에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죠. 왜? 이거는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의 논리니까. 그거를 잘 보여주는 게 서초동 집회 얘기하는 게 지금 딱 뭐예요? 조국 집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조국 같은 경우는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까지 받았어요. 범죄자입니다. 여전히 그런데 유시민 같은 애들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죄가 없었는데 검찰이 뒤집어 씌웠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 정신병자 같은 생각에서 모든 게 시작하다가 보니까 검찰을 없애야 된다, 모든 검사를 나쁘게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건 모욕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전부 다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 이 유시민이가 정성호의 얘기를 비판하면서 누구에 대한 저격, 누구에 대한 경고까지 내리냐? 이재명에 대한 경고까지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개혁을 이런 식으로 정성호가 하는 것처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심각한 정치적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민주당의 정신을 배신하는 것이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 유시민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재명 당시 그냥 뭐 정치적인 위기가 조금 있을 거야 이게 아니라 굉장히 심각한 정치적 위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 그거 뭐겠습니까? 너 골로 갈 수도 있어. 너라고 우리가 탄핵 못 시킬 것 같아? 이거 얘기거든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민주당의 정신을 배신하는 거야. 너 민주당도 아닌 거야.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지금. 그래갖고 지금 이제 왜 유시민이가 갑작스럽게 튀어나와가지고 저런 검찰개혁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갖다가 하냐. 그 맥락에 있는 게 바로 누구다? 조국입니다. 아까 전에 서초동 집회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었죠. 그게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조국에 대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는 많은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문재인과 조국 같은 애들이잖아요. 왜? 본인들 자체가 범죄 지금 피의자라고 봐야 되니까 사실상. 뭐 조국은 이미 범죄자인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검찰에 대한 악감정을 갖고 있는 이 인간들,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훨씬 더 지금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는 쪽이 문재인과 조국 쪽이거든요. 얘네들의 어떤 세력이 최근에 정청래랑 규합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연결고리, 교과 역할을 해주기 위해 가지고 유시민이가 튀어나와가지고 대신 정성호를 비판해주고 있는 그 행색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참 진짜 개떡 같은 형세입니다. 자, 근데 주목할 만한 거는 뭐냐? 이런 유시민에 대한 대중들의 반응인데요. 댓글 한번 보십시오. 유시민이 사라져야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다. 프로선동권 아웃. 놀고 있네. 실제 망언하고 모욕 준 거는 성 그런 어떤 피해자들 역고소하고 대통령의 지 사면해 주니까 은혜도 모르고 반명짓하고 대통령 탓하는 조국혁신당 사람들 아니냐. 느낌이 오시죠? 유시민에 대해서 지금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저희 같은 상식적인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누구? 똑같이 마팅이가 있는 개딸들. 마팅이가 있는 개딸들조차도 유시민을 지금 비판하는 거예요. 왜? 개딸들은 이재명 편인 것인데 유시민이는 개딸들이 지금 보기에 뭐라고 보는 거예요? 조국도 마찬가지로 유시민이라 다 개딸들은 뭐라고 보고 있는 겁니까? 대통령을 갖다가 지금 비난하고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세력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력을 해서 두 가지가 명확하게 지금 나뉘는 겁니다. 유시민, 김어준, 정청래, 문재인 요쪽에 한 세력이 있는 것이고 이재명, 재명이는 아무도 없고 재명이 혼자 있는 것이고 요렇게 이제 구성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그렇다 해서 뭐 이재명이 완전히 혼자는 아니죠. 근데 옆에 몇 사람 있긴 있는데 있으나 마나한 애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언주 보십시오. 막 열심히 나서가지고 조국 지금 막 비판하고 있습니다. 토지 공개념이라고 하는 개념 포기해야지, 그래야지만 합당할 수 있다. 뭐 조국 막 어이가 없다 뭐 이러고 앉아있고, 최근에 같은 경우는 최고위 회의에서 정청래를 옆에다가 앉혀놓고 2인자들의 반란이다 이런 말까지도 했어요. 얘기 보니까 고대 로마에서는 2인자 3인자에 의한 반란이 빈번했다. 이번 사안의 정치적 본질은 대통령의 권한이 강력한 임기 초반에 판을 바꿔 당권과 대권을 향한 욕망을 표출하는 것이다. 느낌 오시죠? 2인자 3인자 누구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정청래랑 조국. 그러면 지금 이언주가 보기에 로마의 지금 역사를 언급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뭐 어떻게 되는 거겠습니까? 반란을 통해 가지고 왕은 죽잖아요. 왕은 퇴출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언주가 보기에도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퇴출될 거라고 예상을 하나 보네. 뭐 이렇게 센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당대표한테 반란이다 이렇게 얘기까지 하니까 뭐 할 말 못할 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준호 또한 나와가지고 합당하는 거 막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문제가 아무런 지금 이게 효과가 없다라는 거죠. 완전히 공허한 메아리밖에 지금 되지 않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론적으로 그래서 정청래랑 이재명 양쪽의 싸움, 이 싸움의 승자는 이미 제가 보기에는 정청래일 것 같습니다. 참 우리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요즘 날씨도 추워가지고 건조할 텐데 피부도 땡길 텐데 여기에다가 추가로 주름까지 많이 늘 것 같아요. 자기에 대한 임기가 사실상 뭐 째깍째깍 지금 끝나는 게 다가오고 있고, 정청래가 저기서 갑자기 이제 또 헷가닥 해가지고, 헷가닥이 아니지, 이제 뭐 작정해가지고 야 재판 재개해야 된다 이래버리면 뭐 게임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름 많이 늘 것 같은데 제가 원하시면은 미미미 제품 보내드릴게요. 요즘같이 겨울에 땡기고 그 다음에 주름 같은 거 많이 완화시키는데 효과가 좋은 게 저희 미미미 제품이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요즘 피부가 많이 땡기고 칙칙하고 그리고 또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좀 주변 사람들이 야 얼굴이 왜 이렇게 요즘 이제 안색이 안 좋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죠, 그쵸? 그분들은 저희 미미미 제품 쓰시면 딱 좋습니다. 제가 뭐 얘기할 거 없이 저희 뭐 리뷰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50대 후반이신데 피부가 예민하고 거칠고 좁쌀만한 게 요즘만 많이 올라온다는 거죠. 미미미 발라보니까 촉촉하고 부드럽고 깔끔하고 너무 좋다. 격하게 강추한다. 그리고 또 이분도 보십시오. 와이프분이신 것 같은데 신랑께서 또 이거 스킨 로션을 갖다가 미미미 거로 이렇게 선물을 주셨나 봐요. 근데 일주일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큰 딸을 위해 가지고 또 추가로 쓰시고, 워낙에 이게 순하다 보니까 저학력인 둘째에다가 셋째 딸까지도 다 쓰겠다. 이거 완전히 그냥 온 가족이 다 쓰는 그런 화장품이 된 거죠. 일주일 정도 발라봤는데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가 손가락으로 만져만 봐도 피부결이 정말 좋아지고 정돈된 게 느껴질 정도다. 비슷한 가격대 화장품 많이 써봤지만 이 정도로 피부가 확 좋아지는 효과는 처음이었다. 피부톤도 확실하게 밝아졌대요. 생얼로 사진 찍으면 피부톤 밝아진 게 보일 정도이다. 성제준님 성격이 깐깐쟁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지만 역시입니다. 제가 뭐 깐깐한 건 맞죠. 신랑도 겨울마다 피부가 건조해서 하얗게 일어나는 피부인데 아침에 미미미 한번 바르고 나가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하다. 정말 대만족 만족스럽다. 재구매 의사 무조건 있고 써본 사람만 아는 만족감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었죠. 저거 믿고 사보셔라. 이거 무슨 뭐 비싼 거만 수입산 화장품 이런 거 쓰실 거 없다. 저희 화장품 써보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거다. 저걸 리뷰 제가 뭐 어떻게 수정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어떻게 삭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리뷰 보십시오. 다 온통 칭찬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저를 응원한다 이걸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제품에 대한 만족이 있지 않고서는 저런 얘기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뭐하러 비싼 거 쓰시냐고요. 제가 만든 거 얼마나 깐깐하게 만들었겠습니까? 제가 만든 거 쓰시면 되지. 구매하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밑에 보면은요, 제가 제품 태그해놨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자사몰로 이어지는데 회원가입하고 구매해 주시게 되면 5% 추가 할인에다가 3,000원 추가 할인까지 돼서 무려 최대 40%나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또 영상에다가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놨는데 요거 클릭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이 되거든요. 네이버 아이디 있으시거나 없으셔도 거기서 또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꼭 꼼꼼하고 그리고 섬세하고 그리고 솔직한 리뷰 남겨주십시오. 제가 매일마다 베스트 리뷰 선정해서 6만원 상당의 상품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한번 저 믿고 써보십시오. 요즘 같은 겨울에 요즘만 나고 좀 칙칙하고 그런 분들한테 진짜 제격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